소리도 안 들려.
새가 지저귀는 소리, 물이 졸졸 흐르는 소리, 들으면 편안해지는 소리를 찾는다며.
아, 그러니까 그때 말을 다 못하긴 했는데. 에이, 내가 잘못한 걸로 치자. 우리가 찾는 건 자연의 소리가 아니라 악기로 내는 선율 같은 거야.
선율이란 건 무슨 의미지?
네? 저요?
아니, 그러니까 넌 왜 안 부르냐고. 그때 신학이 들었던 그거 부르면 되잖아.
이건 전에 운근이 불렀던 희곡이잖아.